빈틈없이 완벽하게. 같은 반찬통도요, 유리는 유리끼리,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끼리 재질에 따라 분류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은 이렇게 막 기역자 꺾이는 부분 이런 데 두면 참 좋겠지요. 뒷베란다에는 가끔 사용하는 주방용품을 수납하면 좋습니다. 잔칫날 사용하는 거, 우리 뭐 찌짐 부칠 때 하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커다란 거, 이 양재기 이런 것들을 수납하면 좋겠고요. 그리고 주방 소형 가전 이런 것들도 뒷베란다에 수납하면 좋겠지요. 쓰레기 봉투라든지 일반 봉투 이런 거 한꺼번에 많이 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나는 뭐 이렇게 뭐 매번 매번 안 하고 이런 게 많이 필요해가지고 많이 산다 하시는 분들 예쁘게 접는 방법도 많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요, 그거 앉아 있고 싶지 않습니다. 그 시간에요, 다른 거 하는 게 좋습니다. 더 생산적인 일, 제가 즐기는 일을 하고 있는 게 더 편하지요. 이 앉아가지고 봉투 개고 있는 거, 아이고 진짜 속 참을랍니다. 이렇게.